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지시대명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これ, それ, あれ, どれ. 자, これ는 이것이라는 의미고요. それ 그러면 그것 이게 되고요. 자, あれ 그러면 저것, どれ 그럼 어느 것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우리 これ 그러면요, 이것이 되면서 가까운 것, 나한테 가까운 것을 얘기할 때 사용하죠. 자, それ 그러면 그것, 여러분한테 가까이 있고 先生한테 좀 멀리 있는 경우에 그것, 그거 뭐예요? 그러잖아요. 자, 저것이라고 할 때는 두 사람 다한테 멀리 있는 경우 あれ라고 사용합니다. 자, 어느 것도 있겠죠? 자, 내 거 어느 거예요? 라고 할 때 どれ,どれですか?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말로 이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여러분 대답 어떻게 해요? 그렇죠. 그것은 책입니다. 이런 식으로 대답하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서 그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요. 그때는 이것은 뭐 노트입니다. 이렇게 대답하죠. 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말로 저것은 뭐예요? 라고 하면 저것은 냉장고예요. 이런 식으로 대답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일본어에서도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これは何ですか?これ라고 질문을 하면 대답은 それ가 되는 거예요. 자, それ로 질문을 하게 되면 これ가 되겠죠? あれ로 질문하게 되면 あれ가 됩니다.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 잘 이해해 두셔야 돼요. 자, これ는 それ, それ는 これ, あれ는 あれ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요, 여러분. これは何ですか 했을 때 これは라고 대답을 할 수도 있어요. 이거 뭐예요? 근데 이거 책이에요. 이렇게요. 뭐냐 하면 두 사람이 가까이 있는 경우엔요. これ를 질문했을 때 これ가 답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경우에는 これ일 때 それ, それ일 때 これ, あれ일 때 あれ가 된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これは何ですか? 자, 지금 여기서 何이라는 건 무엇이라는 의미예요. これは何ですか? 그러면 이것은 何ですか? 무엇입니까? 라는 의미예요. 何이라는 단어 좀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다시 해볼까요? これは何ですか? 자, 그럼 여기서 떠올라줘야 되는 거 그것이라는 それ가 떠올라줘야 돼요. 그래서 それは本です. 그러면 그것은 책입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자, 좀 더 예를 볼까요? それは何ですか? 그건 뭐예요? それ로 질문했네요. 그럼 대답은 그렇죠. これは新聞です. 이거는 신문이에요. 이것은 신문이에요. 이렇게요. 자, それ로 질문했으니까 これ가 답이 됐죠?
이번엔 あれ 한번 볼까요? あれは何ですか? 저것은 무엇입니까? 그럼 대답도 あれは時計です. 저것은 시계입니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これ를 질문하면 それ, それ는 これ, あれ는 あれ 기억해 두셔야겠죠? 단어 한번 볼까요? 자, 책은 本, 本. 자, 책상, 机, 机. 자, 의자, 椅子, 椅子. 사전, 辞書, 辞書. 잡지, 雑誌, 雑誌. 담배, タバコ, タバコ. 구두, 靴, 靴. 누구, 誰, 誰. 우산, 傘, 傘. 시계, 時計, 時計. 자, 단어는 여러분들 한 번엔 잘 안 외워져요. 그래서요, 그냥 연습으로 これは何ですか?それは本です。それは何ですか?これは本です。あれは何ですか?あれは本です。 이런 식으로 모든 단어를 これ는 それ, それ는 これ, あれ는 あれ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先生하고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공부할게요. 皆さんさようなら.